안녕하세요. 자, 한의대 편입으로 살펴보는 제2의 인생 설계하기. 자, 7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는 그 경제적인 문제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아무래도 나이를 어느 정도 먹고 가족도 있고 직장을 다니고 있고 이러면은 뭔가 돈벌이를 몇 년간 그만둔다. 이 문제는 어떻게 보면은 아마 제일 큰 문제일 것 같아요. 사실 대부분 꿈은 많이들 꾸죠. 하고 싶은 게 있고 뭐 하고 싶은 게 많죠. 뭐 목표가 있는데 뭔가 돈벌이가 돼야 옆에 그 식구들, 예, 가족들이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으니까 그래서 참 고민을 하게 돼요. 그래서 아예 다 뭐 자식들이 다 커가지고 독립을 시키고 그러고 나서 그때 하려고 보면은 이미 본인이 이제 나이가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때는 더 엄두가 안 나요. 그만큼 머리가 더 굳었거든요. 기억력도 많이 감퇴되고. 그래서 그때는 본인의 이제 능력이 조금의 능력에 좀 자신감이 없어서 또 그만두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생각했던 방향과 제가 했던 걸 경험에 비춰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한의대 편입하고 싶은데 찾아보니까 왠지 학원을 가면 굉장히 편할 것 같고, 그래서 학원을 이제 뭐 찾아봤더니 돈이 비싸요. 예, 돈이 너무 많이 들고, 게다가 그만두고 만약에 합격을 했다 쳐요. 그러면은 한 5년, 예, 최소 5년, 예, 뭐 수능 보게 되면 6년, 그냥 무일푼 모아놓은 돈으로 돈을 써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또 겁나는 거예요. 모아놓은 돈을 쓰자니. 왠지 노후에 정말 빈털터리가 될 것 같고. 그래서 그런 돈에 대한 걱정 많습니다. 자, 그렇죠. 이제 무언가, 예, 그 한의대 편입 아니어도 돼요. 그러니까 무언가 하려고 하면은 그 하기 위해서, 뭔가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배워야 되고, 어쨌든 트레이닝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진짜 어쨌든 잘 다니던 직장을 그만둬야 돼요. 예. 합격을 하게 되면 뭔가 이제 진짜 다른 일을 하게 되면 그만둬야 되는데, 그 다른 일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기 위해서 준비하는 시간 동안을 그때 뭐 공부를 해보면 알아요, 사실. 이게 그 직장 다니면서 밤에 소위 주경야독을 하면서 그 정도로 공부해서 될 문제인가 아닌가, 이런 게 어느 정도 직접 실제로 공부를 시작해보면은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게 굉장히 고민이에요. 네. 뭐 저도 한 3개월 정도 혼자 해보다가, 그러니까 주경야독을 했죠. 퇴근하고 와서 한 2시간에서 4시간, 거의 뭐 피곤해서 2시간도 겨우 버틸 때가 있어요. 그런 거 하다가 그냥 이거 하다 보니 이게 뭐 죽도 밥도 안 될 것 같은 거죠. 이렇게 해봤자 1년이 지나든 2년이 지나든 안 될 것 같았어요. 왜? 시간은 지날수록 기억력은 떨어지죠. 그리고 이미 배웠던 것도 시간이 장기화될수록 기억할 수 하는 확률이 낮아져요. 그럼 결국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격입니다. 배우면은 한 일주일 뒤에 계속 계속 잊는 거예요. 까먹는 거예요. 늘 제자리 걸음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 게 더 싫었어요. 그런데 딸린 식구가 있어서 돈을 벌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죠. 네, 이건 뭐 개개인마다 다릅니다. 그리고 만약 합격을 하더라도 최소한 졸업 때까지는 먹고 살 돈이 필요해요. 어느 정도 모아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배우자가 좀 그런 거를 서포트를 해줄 수 있다던가 그런 여러 가지 조건은 각자 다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누구나 하는 생각이죠. 가장 적은 비용, 웬만해선 적게 투자해서 합격을 하고 싶은 마음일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하고 싶다는 생각만 한 다음에 그러다 그냥 도전 한번 안 하고 그냥 깔끔하게 꿈을 접습니다. 뭐 사실 이게 말이 접은 거지 계속 생각나요. 그래서 이럴까봐 한번 정말 큰 고민했죠, 저도. 제 직장을 그만두는 그게 참 쉬운 일이 아니에요. 자, 어쨌든 제 개인적 의견으로 참고용으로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그겁니다. 자, 공부를 해야 되는 한의대 편입같이 공부를 해야 되는 어떤 도전을 해야 될 때는 자, 직장 다니면서 조금 길게 느릿느릿 장기적으로 공부할까, 아니면 그냥 관두고 확 몰아쳐서 단번에 뿌리를 뽑아버릴까, 이 고민 많이 됩니다. 결정해야죠.
일단은 주경야독 하면서 하면 직장 다니면서 직장에서 일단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다 지쳐서 돌아와요. 일단 만약에 직장에서 욕먹고 일 안 하고 욕먹으면서 다닐 철판 정도 있으시면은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어떤 직군이고 그런 거에 따라서 그럴 수 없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이제 공부는 결국은 그겁니다. 집중력과 효율을 얼마나 높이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장을 다니면서 하는 거는 공부의 집중력과 효율이 굉장히 떨어지죠. 그러니까 공부가 잘 안 돼요. 예. 자, 솔직히 직장 다니면서 손쉽게 할 수 있는 일이었다면은 여러분만 도전하지 않았어요. 아마 전국 모든 직장인들이 한 번쯤은 어딘가에 다른 꿈을 꾸고 도전에 뛰어들었겠죠. 그러면은 경쟁률이 수능이고 뭐고 가장 아마 최고치를 찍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직장 다니면서는 솔직히 쉽지 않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한의대 편입 같은 경우. 그리고 사실 제가 생각했던 포인트가 이거예요. 제가 1년을 공부하든지 2년을 공부하든지 결국은 그 번 돈을 가지고 결국 그 해를 버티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1년 준비하면 1년 동안 직장 다니면서 공부하면은 그 1년 동안을 쓰기 위해서 버는 거예요. 그럼 다음 해에는 또 계속 다녀야 돼요. 근데 어떻게든 간에 1년이 걸리든 2년이 걸리든 3년이 걸리든 간에 만약에 합격을 했어요. 그러면 어쨌든 그때는 무일푼입니다. 네. 그때는 결국은 없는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공부하시면서 아주 돈도 막 아껴가면서 썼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 조금 모을 수 있겠죠. 물론 그게 혼자만의 수험이라면은 가능할 수 있어요. 하지만 공부를 1년이고 2년이고 3년이고 계속 하다 보면서 계속 또 절약도 한다? 그러면은 옆에 있는 가족들도 같이 절약해야 되는데 그게 길게 되면, 장기화되면 그들이 먼저 지칩니다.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네. 그래서 고생을 최소화하고 빨리, 어차피 합격하고 나서의 고생은 기본값입니다. 다만 수험 기간을 몇 년으로 잡을 것인가가 관건이에요. 이렇게 합격하고 나서의 무일푼의 상황, 이런 힘듦을, 보릿고개를 경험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 아예 도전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어쨌든 이거는 각자의 사정이 있어요. 그래서 뭐 제가 그만둬야 된다, 말아야 된다 그렇게 했을 때 그 말을 듣는 사람은 사실 아무도 없습니다. 솔직히. 그러니까 이건 선택은 본인의 몫이에요. 네, 제가 책임을 떠넘기는 것 같지만은 이거는 직장 다니는 분이 결정을 해야 될 문제죠. 자, 그리고 이제 또 요 과감한 투자와 확실한 결실. 네. 그리고 이제 뭐 직장의 문제는 이제 넘어가서 공부를 시작했다면은 이제 공부 시작했으면은 이제 교재비나 학원비 이런 게 이제 고민이 돼요. 어떻게 하면 이제 독학으로 하는 게 가장 좋으니까 돈이 적게 드니까 하고 싶죠. 근데 이제 이거 학원에 대해서는 학원은 이거 이제 학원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학원을 다니면은 굉장히 편리하죠. 모의 기출에 가깝게 나왔던 그런 부분들을 알 수 있고 어떤 정보 부분에서 확실히 유리해요. 그런데 이제 그 돈에 대한 걱정이 굉장히 사실 무섭습니다. 이 걱정 때문에 중간중간에 갑자기 막 겁나요. 합격해도 큰일인 거예요, 그냥. 그 수험 기간 동안은 물론 합격 후의 걱정까지 그런 게 가끔 엄습합니다, 저를. 그럼 이걸 그냥 지금 그렇다고 그만두냐, 그만둔다는 것도 제 꿈과 목표에 따르면 너무 그렇기도 싫어요. 그래서 학원비, 교재비 아끼려다가, 그러니까 이거 아끼려다가 괜히 2년, 3년 공부 더 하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그때 드는 생활비가 더 들어요. 네. 1년 동안 생활비가, 예. 혼자 사는 가족이, 혼자 살면은 뭐 조금 더 적게 들겠지만 가족들하고 같이 살면은 못해도, 예, 뭐 한 2, 3천, 3천 이상, 2, 3천 들죠. 예, 뭐 보험이고 다 없앤다면은 더 적게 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생활비 더 크죠. 솔직히 학원비 해도 하면은 그냥 한 학기 등록금이나 아니면 두 학기 등록금 정도예요. 그런데 생활비는 그 몇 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아끼려다가, 작은 거 아끼려다가 2, 3년 더 생활비가 더 듭니다. 이거 잘 고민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돈을 이렇게 막 썼어요. 뭔가 큰 돈을 썼어요. 그러면은 굉장히 책임감이 느껴지죠. 절실한 마음으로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은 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큰 돈이 들진 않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연봉이 있는데 그 연봉을 생각하니까 굉장히 1년에 많이 드는 것 같죠. 근데 그 연봉에서 세금으로 빠져나가고 저축 등등 보험비 그런 식으로 빠져나간 돈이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정말 의식주를 해결하는데 쓰는데 돈은 드는 거는 그렇게 큰 돈은 아닙니다. 이거는 제가 이 수험생활 하기 전에 이미 백수로 한번 한 1년을 살아봤습니다. 그러면서 이미 그때 경험을 해서 이 정도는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냥 저 어느 정도 아끼면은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더 좀 남들보다는 좀 쉽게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했던 절약한 것들은 대략 이렇습니다. 기본적으로 3, 4km 정도는 그냥 걸어요. 버스 한 세네 정거장은 그냥 걸어 다녔습니다. 그리고 머리는 거의 방학에 한 번씩 자르는 거예요. 지금도 그러고 있어요. 머리는. 집에서 남자 머리는 별거 없죠. 그리고 굳이 잘 보이려고 어디 학교 다니는 것도 아니고 공부할 때 그럴 필요 없어요. 그래서 옆에 그냥 면도기로 그냥 축축 치면서 그냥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면지, 프린트 할 때 A4 용지 그것도 무시 못해요. 그래서 이거 이면지 웬만하면 썼고요. 그 다음에 한 면에서도 이걸 두 단을 나눠서 두 칸으로 나눠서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종이가 좀 더 절약되고요. 그리고 웬만하면 집에서 식사하기, 그리고 도서관 다니지 않고 집에서 공부하기. 도서관을 가게 되면은 교통비가 들어요. 그 다음에 도서관비가 들어요. 그리고 밥값이 듭니다. 근데 그런 사람 있어요. 난 죽어도 집에선 공부 못한다. 그럼 이런 걸 생각해 보세요. 생활비 아끼고 뭐 하려면은 그럼 이거 아끼고 내가 차라리 정신 차리면 되는 문제예요. 그리고 침대를 옆에 두고 공부를 하는데 그게 안 돼요? 그럼 그만큼 집중력도 없고 저 본인 자체가 이미 집중력이 낮다는 뜻입니다. 근성도 좀 낮고. 사실 그것도 연습이 필요해요. 그래서 연습 삼아 이런 거에서 먼저 이겨내는 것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당연히 쇼핑, 옷 같은 거 살 필요 없죠. 있는 옷 입고, 그다음에 음주를 좋아하니까 절주, 한 일주일에 한 번 마실 거 2주에 한 번으로 줄이고 이런 식으로 절주를 하는 거죠.
자, 그런데 가장 큰, 제가 여기서 제일 포인트입니다. 이런 경제적 문제는 본인, 혼자 사신 분들은 괜찮아요. 혼자만의 문제예요. 하지만 가족들과 같이 사는 분들은 가장이거나 그러시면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배우자든 간에 하여간 가족이 있으면은 꼭 가장이 아니더라도 가족과 반드시 협의해서 옆에 가족들의 지지를 얻어야 돼요. 자녀분들이 컸다면은 자녀의 지지까지 받아야 좋습니다. 배우자의 지지는 당연한 거죠. 가족이 지지해주지 않으면은 합격해서도 굉장히 힘듭니다. 어떻게 보면은 수험 생활은 정말 피나게 하신다면 1년이에요. 그런데 합격하고 나면은 그냥 기본 5년이에요. 그냥 5년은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옆에 같이 사는 사람들이, 같이 사는 가족이 먼저 그거를 이해를 해줘야 되죠. 그래서 혼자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이거는. 그래서 반드시 가족과 협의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직장을 관두느냐, 그다음에 학원을 가서 돈을 더 투자를 할 거냐 마냐의 어떤 투자의 정도는요, 여러분의 공부 실력에 따라 있습니다. 여러분의 공부 실력, 집중도, 성격, 유형 등 여러 가지로 다 전반적으로 객관적으로 냉철하게 판단하셔야 돼요. 여기다가 냉철함을 더 써야겠네요. 객관적으로 했을 때 나는 아무래도 혼자서는 했다가는 이도저도 아닐 것 같다. 누군가 시켜야 할 것 같다. 그러면 투자해야죠. 학원에다가. 그리고 이 또한 역시 큰 어떤 투자니까 어떤 투자죠. 본인만의 투자가 아니기 때문에 가족과 협의를 하셔가지고 직장 유지 및 절약의 계획을 제대로 세우셔야 앞으로 장기적으로 고통을 받는 일이 덜합니다. 자, 이 점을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